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흑곰입니다. 이번에 다름이 아니라 야생의 땅 듀랑고가 이제 곧 출시를 하기 때문에, 아이고 방송 표시 그 트레일러 영상이 여기 나왔어요. 자, 개발 끝났다고 하는데 모르겠어요. 어디까지. 여름에 아마 여름 초? 아닌 말, 그러니까 7월, 8월 그 사이에 7월 초, 7월 말, 8월 초, 8월 말에 나온다는 얘기인데 빨리 나왔으면 좋겠네요. <clears throat> 사실상 개발은 거의 완료됐는데 제발 여기서 문제는 건 뭐냐면 서버가 문제예요. 오픈 때 글로벌입니다. 일단 글로벌이면은 문제가 뭐냐면은 분명히 타 모바일 게임, 모바일 스트라이크나 메가 컴플릭트, 이게 부족 전쟁이 있는데 여기서 중국 애들은 무조건 캐시, 돈이 많기 때문에 몇 명 애들은 진짜 현질을 아끼지 않고 하는 애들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무조건 밀리는 상황이 나오기 때문에 글로벌이다 보니까 분명히 한국이나 일본 거의 타 모바일 스트라이크에서 싸움이 제일 많이 나는 게 중국 애들이랑 일본 애들이에요. 거의 베가 컨플릭트도 그렇고요. 그 문제를 좀 마련도 했으면 좋겠고, 그 다음 일단은 제일 먼저가 서버가 제일 문제이죠. 아무튼 부족은 중화권 부족이라고 저희가 그대로 3차 limited beta test로 갈 건데, 들어가고 싶은 조건이 하나 생겼어요. 제가 이번에 부족이 아니기 때문에, 족장이 아니기 때문에, 문제는 <clears throat> 일단 디스코드가 있어야 되고 마이크가 돼야 돼요. 그리고 정말 하루, 거의 일주일에 5번은 정도 해야 되는 그런 정도? 좀 꾸준히 하는 부족이기 때문에 저희가 중화권 부족이 <clears throat> 들어오실 분은 댓글로 저희 디스코드 들어가고 싶다면 저한테 제가 댓글로 디스코드를 남겨드려서 이제 서로 논의하에 이제 중화권 부족으로 들어가게 될 겁니다. 저희가 부족이 적긴 적었어요, 저번에 비해. 그리고 왜 이렇게까지 하면 저번 3차 때 안 좋았던 일이 있어가지고, 그래 이번에는 좀 제대로 갈 거예요. 듀랑고 신데 안 나왔네요. 아, 듀랑고 저기 있군요. 트레일러가 나왔는데 coming soon, coming soon인데 아프리카 coming soon이 안 돼야 되는데 이거 아프리카 coming soon 되면 큰일인데.
When I was a kid, I always dreamed of seeing dinosaurs.
Dinosaur
Even just a little.
보면은 바뀐 거는 그래픽이 이 정도이긴 하죠.
저희 3차 때 했던 거는 제 유튜브에 있어요. 근데 이거 글로벌이다 보니까 영어로 나오네요. 근데 문제는 이게 cash로 어떻게 나오냐가 문제지. 이걸 그냥 내놓을 리가 없어. 아니면은 유로로 팔면은 진짜 cash가. 근데 솔직히 이거는 cash로 팔 게 있으려나 생각했는데 <coughs> 있어요. 집 지을 때 빠른 완료 이럴 때 무조건 100% 그런 게 있어. 그래가지고 그리고 피로도 바로 낮춰주기, 아니면은 재료 그냥 다 구해주기, 재료 완료, 음식 완료, 아니면 탈 것, 무기, 옷. 옷 cash는 100% 나올 거고. 근데 이게 유로로 나오냐 일단, 아니면 18,000원에 팔 것이냐, 모바일 게임 치고 18,000원이어도 살 사람 엄청 많을걸요. 근데 많이 비싸. 18,000원 아니고 서버가 개판이기 때문에 9,000원 합시다. 그 정도 예상해요. 모바일 화이트데이도 그 정도 했기 때문에 그래도 1위 찍었잖아요. 혁신적이기 때문에. 그리고 또 혁신적으로 나오기 때문에 어떻게 되냐가 문제긴 하죠. 근데 문제는 뭐냐면 대부분 사람들이 말해, 듀랑고 너무 무겁다. 사실입니다. 10분만 하면 폰이 뜨거워져요. 심지어 저도 방송을 같이 하기 때문에 이걸 화면 출력 때문에 폰이 많이 뜨거워요. 10분만 해도 얘가 갑자기 20분 되면은 얘도 너무 뜨거워져. 아이폰 6S 플러스인데도 불구하고 솔직히 좀 많이 무겁습니다. 모바일 게임 치고. 자, 사람들 보세요. 전에 베타 테스트 때 저희도 좀 많이 꾸몄죠. 근데 이거 악기가 없었거든? 그때 1차, 2차, 3차 예고편에도 악기는 있는데 악기는 안 나왔어 아직까지. 네, 그때 이거 탔던 거죠. 이것도 타고 다녀요. 근데 이건 제가 탔던 거 3차 때. 그리고 문제가 2차. 아니 이걸 어떻게 타. 저 cash겠다. 저것도 cash. 네, 이거 2차 때죠. 이게 듀랑고는 혼자서 못한다는 게 단점이긴 해요. 혼자서 저렇게 하려면은 몇 년 해야 될걸요. 1년? 1년 하루 빠짐없이 해야 돼.
Welcome, pioneers, to Durango.
Coming soon인데 아이폰은 늦게 나옵니다. 100%. 3차 때 아이폰 좀 늦게 나왔죠. 그래서 좀 에러도 많이 나고.
과연 듀랑고가 이번에 서버를 제대로 고치거나, 지금 정식 오픈이라고는 하는데 컨텐츠 부족한 상태로 내려오면 게임 망합니다. 모바일 네이비필드 많이 나왔는데 컨텐츠 별로 없어요. 버그 많이 났어요. 서버도 터졌어요 한번. 네, 그렇습니다. 저도 지금 안하고 있죠. 그렇게 되면 안 돼요. 그러니까 듀랑고가 이번에 제작팀에서 제대로 해야 되는 거는 캐시를 할 것이냐, 유로 그러니까 돈 주고 다운받되 거기서 일부분 캐시템을 팔거나 아니면 무료 게임으로 풀고 캐시 현질이 졸라 심하거나 이건데, 제가 봤을 때는 유료로 풀고 캐시 옷을 팔았으면 좋겠는데, 예쁘게 꾸미거나 공룡 살거 차라리 이렇게 갔으면 좋겠는데, 제작자가 마영전 제작자였죠? 와다이 스튜디오. 그게 문제긴 해요. 근데 지금 뭐 제작자가 뭐 바뀌었다나 뭐 개발팀이 뭐 어떻게 됐다 했는데 자세히는 모르고, 일단은 <coughs> 서버가 문제예요. 서버를 일단 무조건 고쳐야 됩니다, 이 사람들은. 그게 문제긴 하지. 뭐 아무튼 듀랑고 나오면은 중화권 부족으로 들어가고 싶은 사람들은 꼭 네, 넣어주세요. 댓글로. 일단 디스코드 되셔야 됩니다. 통하면서 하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도 이제 가기를 그만뒀기 때문에 방송하면서 듀랑고를 하기 때문에, 네, 아닐 때는 노가다 있을 때는 안 할 거지만요. 당연히 노가다는 누가 보겠어요, 방송으로. 솔직히 이게 노가다가 심하긴 심해. 아무튼 100% 뭔가 좀 컨텐츠가 부족한 상태로 나올 거예요. 너무 이른 3차 때랑 2차 때도 뭔가 심심함이 너무 많아가지고 아직까지는 너무 일찍 출시하고 1년 후에 뭐 빅 업데이트 해가지고 뭐 공연 새로 나왔다 그러면 안 돼요. 일단은 이게 아직 컨텐츠가 많이 부족하긴 해요. 아니면은 좀 레벨업 하기가 어렵거나, 3차 때 좀 레벨업 2배였죠. 그래서 아마 이게 더 힘들 겁니다, 이번에는. 그때 한 달 정도 했나? 그래서 레벨 30 찍었죠? 그러면은 지금 15, 어우, 좀 어렵겠습니다. 네, 아무튼 듀랑고 많이 기대하겠습니다. 흑곰이었고요. 이만 저는 듀랑고를 기다리면서 이불 속으로 들어가겠습니다. 다시 이불 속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어우.